최종 우승자를 가릴 마지막 게임은 바로 둘이 합쳐 한 댄스!
아, 뭐지?
자, 최고의 춤꾼이 여기 두 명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댄스계의 용호상박 민경훈 씨, 이진호 씨입니다. 앞으로 나와주시죠. 이 두 분이요, 모니터 속 안무 영상을 보고 따라할 겁니다. 한 명은 상체만 할 거고 한 명은 하체만 따라할 겁니다. 정답을 아시는 분은 가수 이름과 노래 제목까지 맞춰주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
아, 너무 쉬울 것 같은데.
두 분은 모니터 속 안무를 확인해 주세요.
아, 이게 돼?
가겠습니다. 준비, 댄스 주세요.
어머. 어머.
리즈가 빨랐죠? 자, 리즈 정답은요?
아이브 11.
정답! 정답!
동시에 한번 쳐보세요.
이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 보고 나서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? 자, 시작.
포인트가 있어.
아유, 야.
제가 나시는데?
자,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한번 쳐주세요. 이 부분이라고 합니다. 자, 시작.
작은 헤븐 춤을 추곤 해. 실컷
이 부분이구나.
아니 근데 상체만 쓰고 하체만 쓰는데 왜 둘은 다 써요?
아니, 저 지금 너무 놀란 게 민경훈 씨가 저 보더니 저한테 형 달라 나라.
크게 그래? 크게 다를 것 같지 않은데.
근데 정말 놀란 건 우리 경훈 씨가 춤이 많이 늘어서 진호보다 경훈 씨가 더 잘 추는 것 같아요.
좀 더 제가 활동적인 것 같아요.
지금 느낌은 그랬어요. 우리 진호 씨 분발해야 돼요. 자, 문제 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처음부터.
뭐야?
어?
뭐야?
그렇죠.
이런 거.
그렇죠, 그렇죠.
뭐, 나 모르겠어. 유진.
유진 정답은?
소녀시대 선배님 라이언하트.
정답!
정답! 아니, 춤을
잘 맞춘다.
잘 맞춘다.
아니 근데 생각보다 잘 추시는데. 맞아요.
진짜로?
야, 역시 국민 MC.
좀 어려운 걸로 한번 해볼까요?
네.
너무 쉽게 맞추니까. 자, 요 문제 준비했습니다.
야, 저거 어떻게 표현하지?
지금까지 늘 그랬어. 뭘 새삼스럽게 그래요? 두 분?
와, 이거는
난이도가 좀 있는데.
자, 해볼까요?
둘, 셋, 넷.
진호 씨, 하체 쓰시면 안 돼요.
너 하체 안 돼. 함부로 보여주면 안 돼. 이거.
희철!
희철!
정지훈, 비형, 레이즘.
정답!
신기하다, 이거 어떻게 맞추지?
이거 근데 이거 너무 잘했어.
나 그거 보고 알았어.
맞아, 나도 그거 보고 알았어. 자, 가겠습니다. 더 어려운 문제 하나 준비해 주세요. 예, 요거 어렵죠?
아, 이거는 금방 카피해야겠다.
네? 자신감.
나중에 스맨파 저지로 나오시는 거 아니야?
자. 보여주세요.
장난 아닌데?
맞춰봐. 와, 이건 안다.
잠깐만, 이진아 왜 저래?
엉덩이 만든다고?
보여주세요.
장난 아닌데?
맞춰봐. 와, 이건 안다.
잠깐만, 이진아 왜 저래?
엉덩이 만든다고? 어? 저런 게 있어? 시스타.
아. 뭐야?
정답!
이수근 씨.
시스타. Loving You.
땡!
유진.
유진.
블랙핑크 선배님 How You Like That?
정답 뭐야?
우리를 위한 문제는 하나도 없구나.
한 번 더.
야, 너 진짜 잘한다.
야, 오, 아니요.
내가 되게 친절하게 잘해.
진호 씨, 우리 진호 씨 경고.
너무 친절하게.
너무 잘해. 아, 경고입니다.
바꿔볼래? 바꿔볼래?
한 바꿔, 한 바꿔.
그럼 바로 알지.
한 바꿔.
이게 방송이 안 될걸?
아, 너무 쉬워서.
경훈이 귀 벌써 빨간데요?
야, 근데 이렇게 상체 쓰려니까 부끄러워.
아까는 안 부끄러웠어?
야, 우리는 하체가 더 부끄러웠어.
자, 여러분. 마지막 문제 준비했습니다. 요 마지막 문제 주세요.
정답.
정답.
녹색지대 사랑을 할 거야.
자, 유진 정답이셨습니다. 정답은?
오마이걸 선배님 Dun Dun Dance?
정답! 정답! 이렇게 해서 마지막 문제까지 맞춰봤습니다. 자, 아이 브레인 서바이벌 모든 문제가 끝이 났습니다. 브레인 중에 브레인 축하드립니다. 110점이 나왔습니다. 1등은
역전했을 것 같아.
역전했을까요? 축하드립니다. 유진! 자, 그렇다면 이제 선물을 드렸는데 우리 1등한 유진 씨에게 신곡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곡 무대 보여주세요!
또 모르지 내 마음이 저 날씨처럼 바뀔지 난 나조차 다 알 수 없으니 그게 뭐가 중요하니 지금 내게 완전히 푹 빠졌단 게 중요한 거지. 아마 꿈만 같겠지만 분명 꿈이 아니야. 달리 설명할 수 없는 이건 사랑일 거야. 방금 내가 말한 감정 감히 의심하지 마. 그냥 좋다는 게 아니야. What's after life? You and I is more than like L-town to O-town now yeah yeah yeah. You and I is more than life. What's after life? You and I is more than life. L-town to O-town now yeah yeah. You and I is more than life. What's after life?